지금 물 끓이고 있습니다. 아니, 아까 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는데 고사리 삶아 놓으라고. 그럼 냉장고에 있는 거 이거 다 담아 놓은 게 다 고사리거든요. 이만큼이면 좀 되는 건가요? 이게 내가 몇 번 뜯었지? 한 번, 친구도 왔을 때 한 번, 저기 가서 한 번, 오늘 한 번, 한 네 번 정도, 네 번 정도 딴 것 같아요. 네 번 정도. 자, 물이 끓습니다. 물이 끓어요. 많아 보여도 많은 게 아니에요. 이게 삶아갖고 말리면은 많은 게 아니에요. 원래 저 큰 바깥에 솥에다 삶아야 되는데, 아, 바람이 불어갖고 여기 막 산불 이런 것 때문에, 불조심 때문에 불을 못 피겠어, 마당에서. 자, 1차는 다 삶았어요. 자, 끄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. 아, 이제 제가 할 일은 다 끝났고, 햇빛이 따끈따끈한 햇빛이 말려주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이상으로 고사리 삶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